자, 운빨로 키워서 디펜스! 간만에 해보는 간로님의 맵이네요. 자, 일단 제가 첫 판이라서 굉장히 못할 예정이니까 시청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옥난이도 사 배속. 동력 생성기에서 유닛을 생산하세요. 얍! 어, dragoon? 흠흠. 공속이 느려서 일 라운드에서는 좀 별로지만 잘 잡네요. <laughs> 이것도 에스씨에이를 키면은 뭔가 이제 나의 플레이가 기록이 돼서 칭호 같은 것도 주고 막 그러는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딱히 득볼 건 없는 것 같고. 어허. 와, 천팔십팔. 뭔데? 자, 일단 폭발형의 프로토스 타입이 나왔고요. 자, 공격력이 팔인데 아직은 체력이 오. 얘는 방어력도 아직은 없을 것이고, 유닛을 오십 미네랄을 주고 뽑거나 아니면은 가스가 언제 생기는지 모르겠는데 가스로 랜덤 뽑기를 하든가, 이성 랜덤 뽑기를 하든가, 아니면 오십 미네랄로 랜덤 강화를 랜덤 수치로 하든가, 그리고 경험치를 사서 렙업을 한 다음에 이 유닛의 보유수를 늘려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보면은 지금 이제 두 방 컷이죠. 팔 데미지로 십짜리를 잡고 있으니까 두 방 컷 라운드에 진입을 했고요. 이번 라운드에 이백 미네랄 이상을 모을 수 있나요? 모을 수 있을 것 같죠? 이자를 받고, 아, 그래요. 들고 있는 돈에 비례해가지고 십 퍼센트만큼 이자를 주고요. 자, 이자를 받은 다음에 즉시 유닛을 뽑아서 다음 라운드를 대비하겠습니다. 자, 받았고, 오! 프로토스로 두 마리 좋아요. 일반형의 스플래시로 나왔으니까 굉장히 좋고, 백 마리가 차면 죽으니까 조심해줘야 되고, 한 마리를 더 뽑으면은 이자를 받을 수 있나? 방금 두 마리를 뽑아가지고 약간 입구컷 느낌으로 만드는 것도 좋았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이번 라운드 이자를 받은 다음에 유닛을 뽑든가 이백오십 미네랄이 되면은 유닛을 바로 뽑으면 될 것 같아요. 자, 프로토스가 나오는 게 베스트. 오케이! 자, 이러면 프로토스의 효과로 공일업을 각각 받아주면서, 게다가 스플래시 유닛이 두 마리. 자, 구석에 최대한 붙여주고, 어? 아이씨.
자, 삼백 미네랄 되나요? 오케이, 됐고. 자, 삼십 원 이자 받고 유닛 한 마리 더 추가. 얘도 스플래시입니다. 나이스. 한 마리를 더 뽑아서 시원하게 잡자. 나이스 프로토스. 좋아요. 열두 시에다 배치하자. 탱크는 공격력 육에 폭발형 splash. Dragoon도 폭발형의 일반 타입. 얘는 진동형의 단일 타겟. 왜 하이템플러가 진동형이지? 원래 일반형 아닌가요? Templar들은? 자, 일단은 되게 잘 잡으니까 이자놀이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유닛이 근데 늘어나네. 다음 라운드에 두 마리 정도 추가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프로토스가 진동형 유닛이 없나요? 혹시? 자, 이거 사백 원이 안 될 것 같으니까 지금 하나 뽑고, 하나 더 뽑고, 하나 더 뽑고 싶은데 토스랑 진동형 이런 것 때문에. 자, 일단 위험해요. 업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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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글! 아, 아, 죽을 뻔했어요. 야, 진짜 다행이다. 악한 업글 돼가지고. 와, 진짜 죽을 뻔함. 이제부터 이자놀이를 좀 해봅시다. 구십구 마리까지 봤거든요. 입국컷 느낌이 좀 나죠, 이제? 구십구 마리 봤어요, 저 지금. 공업을 한 네 번 누른 것 같거든요. 근데도 이자가 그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높은 편이죠. 다행이라고 볼 수 있어. 돈을 급하게 쓴 것 대비해서 말이지. 재훈님 안녕하세요! 결국 이 시너지라는 것이 막 이성, 삼성, 사성 해가지고 쭉 다 막 뽑아놓고 쌓아놓는 게 아니면은 시너지를 엄청 다 챙기는 건 좀 힘들 것 같은데, 자, 일단은 공업이 잘 됐고 이성도 뜨고 여러가지 이제 좋은 점들이 많이 생겨서 잘 버티고 있고요. 이자놀이도 굉장히 잘하고 있고요. 얘네들 체력이 백사십에 방어력이 삼, 악한 공격력이 구십 조금 안 되기 때문에 팔십사죠. 굉장히 훌륭하고요. 어, 이성이랑 일성 차이가 좀 갭이 크긴 합니다. 특히 이제 업글에 다른, 어, 업글에 따른 딜 차이가 많이 나는 걸로 보여요.
아, 이거 입구 컷을 하다가 유닛이 슬금슬금 쌓이는 걸 보니까 뭔가 좀 불안하네. 흠. 유닛을 하나 추가를 할까? 일단 저는 음, 막 아직 막 유닛을 팔면서 할 그런 건 절대 아닌 것 같고, 뽑기를 좀 최대한 해서 삼성 근처로 이성 좀 여러 마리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러고 나서 업그레이드를 좀 밀어주면서 그렇게 좀 밸런스 있게 한번 투자해볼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유닛을 지금 한 마리를 뽑으면 어때? 자, 보자. 백팔십 체력의 브루들링 한 마리 뽑아도 이자에는 타격이 없어서 일단 뽑았고요. 자, 아무런 시너지도 올려주지 않는 마린이 그냥 하나 나왔고요. 이걸 기반으로 다른 시너지를 또 챙길 수 있다라고 하면 탱크의 시너지를 올려서 탱크가 공업이 한번 될 수 있게 할 수 있겠죠. 아, 이런. 자, 레벨이 또 올라가지고 보유 인구수가 늘어났는데요. 템플러 이성. 이성이 되면서 조금 세졌죠? 자, 연두가 지금 저의 이자를 따라잡고 일 등이 됐습니다. 보유하고 있는 미네랄 일 등. 제가 라인 관리를 어느 정도 수준으로 해야 되는지 감이 없다 보니까 이게 딱 두 판째잖아요. 아예 감이 없으니까 좀 안전하게. 어, 뭐야 이게? 이성 드라군 두 개 획득, 탱크 계열 강화, 가스 받기. 이성 드라군 한 개. 에프 일로 새로 고침을 할 수 있다고? 아이, 조졌네 이거. 아, 한 번만 더. 오케이, 탱크 받을게요. 탱크. 아, 하나씩 굴릴 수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 한 번에 다 굴러가는 거였네요. 사실 근데 내 마우스 위치는 그 가스에 있었죠? 그 가스를 굴리려고 했던 거였는데 가스를 받아야 되는 거였구나. 죄송합니다. 초보라서. 자, 이성이 어쨌든 세 마리가 있고요. 폭발형 타입 그리고 테란 공업 다 되어 있고 공오업 지금 라인 관리는 어쨌든 잘 되고 있고 미네랄 이자도 잘 놀고 있고, 여기에서 유닛을 더 뽑는 것보다 공업을 좀 쳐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와, 엠엠알 천사백오십 연두? 이게 잘 붙은 건가 봐. 칠업, 육업 정도밖에 안 됐는데. 내가 더 잘 붙었는데 그러면? 나 구업에 막 이러는데. 나도 좀 많이 짤 수 있다는 또 뜻이구나 그러면. 자, 너무 초조해하지 말고 오십 마리가 넘어가는 걸 보고 육십 마리 그쯤에 돈을 한 번씩 쓰고 하면 될 것 같아요. 한 백 원에서 이백 원씩 쓰면 되지 않을까? 공업 한 번, 뽑기 한 번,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이번 이자 받고 돈을 쓰죠. 공업 한 번, 뽑기, 바, 뽑기 한 번. 드라군 계열 강화, 드라군이 한 마리밖에 없는데요. 공업 한 번, 뽑기 한 번. 히드라 계열 강화, 아칸 하나 추가요. 히드라 두 마리. 일단 버틸만해. 아, 연두는 그냥 시너지빨이고 저는 업글이 그냥 잘 붙은 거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좀 더 뽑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저글링 계열 강화? 아이, 저글링 한 마리도 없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이거. 뽑기 한 번, 업글 한 번 이런, 이런 느낌으로 눌러주고 있거든요. 어쨌든 지금 연두가 이백 미네랄의 이자를 받고 있지만 연두 따라잡기 뭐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가랭이 찢어진단 말이에요. 내 상황만 보고 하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잘 풀렸는지를 이 이자의 보유 현황으로 대충 확인할 수 있는 것이고 그냥 확인 용도다. 자, 오십 마리대를 계속 유지하고 싶단 말이에요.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상황. 아, 전체 강화 삼 강을 얘기하는 거구나. 자, 다음 라운드에 맞춰가지고 이자를 받고 또 뽑기 업글 한 번씩. 나이스. 럴커 계열 강화가 됐습니다. 럴커가 한 마리도 없는데. 아니, 없는 거에 자꾸 강화를 주면 어떡해. 어쨌든 이성 아칸이 추가되면서 라인은 잘 잡을 것 같고요.
와, 연두 이자놀이 엄청 잘한다. 몇 마리로 유지하고 있는 걸까요? 연두님 몇 마리 유지하고 있어요? 라인? 물어볼게요. 칠십! 아하, 나도 칠십에서 줄타기 할까? 칠십 줄타기 하다가 갑자기 훅 가버리는 거 아닙니까? 집중하지 못해서? 무서운데. 럴커 진동형 스플래시. 적어도 이상하긴 하네. 럴커가 진동형이라니. 있을 수 없는 일이야. 하지만 이 게임 굉장히 잘 만들었다고 느껴지는 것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러니까 뭔가 좀 다른 개념이 사용되지 않았잖아요. 이 게임만의 개념. 그런 게 사용되지 않고 저그 테란 프로토스 일반 진동 폭발이라는 이 간단한 그 스타크래프트의 상식으로 이런 걸 구현해놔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일부 이제 타입이 다른 게 좀 아쉽지만. 자, 칠십. 요 정도에서 유지를 해보자고요, 저도. 이걸 잘 보고 있어야겠죠? 위험한데, 무서운데. 자, 스플래시로 양념을 조져놨기 때문에 새로운 유닛이 나오더라도 잘 잡아지고 있는 부분이고. 대응해. 고스트 계열 강화 안돼. 고스트 전체 계열 강화 나이스. 됐다. 이러면 버틴다. 전강 삼을 뵙습니다. <laughs> 이거구나. 몇 라운드지? 와, 이십칠 라운드. 아까 죽어서 구경할 때는 시간 더럽게 안 가더니 벌써 이십칠 라운드라고? <laughs> 이게 게임은 확실히 직접 해야 돼요. 자, 연두가 지금 십 강에 이성 쭉쭉쭉 있고, 어허, 뭐 저랑 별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잘 막네요.
나는 아칸 메인인데 아칸에 어쨌든 업이 잘 돼가지고 좋단 말이죠. 자, 육십 마리까지 쌓였고, 파랑은 어떠한가? 파랑은 공업이 잘 됐네. 럴커가 십칠 업이네. 연두는 최고 공업이 럴커로 십오 업, 보라는 최고 공업이 마린인 것 같은데요. 십오 업. 어, 탱크가 십육 업이네. 어, 나 쌓인다, 유닛이. 다른 사람 거 보기 전에 일단 저부터 살아야 돼요. 드라군 계열 강화 한 마리밖에 없는데요. 아칸 고스트 계열 강화 그래도 오 업이나 됐습니다. 가스바퀴 뽑아. 아, 이거 팔어. 뽑아. 아, 망했죠? <laughs> 개망했죠? 인원수 꽉 차가지고 팔고 사고 했는데 저글링 고스트가 나왔습니다. 일단. 아, 아칸이 나왔어야지. 삼성 아칸인데. 그러면 이거 지금 렙업을 하려면 오십 미네랄의 경험치 일이거든요. 지금 구만큼의 경험치를 올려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사백오십 원을 써야 된다는 건데 그렇게 많이 쓰진 않는 거네. 지금 들고 있는 돈을 생각해보면 말이죠. 나중에 막 유닛 쏟아내면서 뽑으려면은 렙업을 많이 쳐놓는 것도 편안한 게임에 도움이 될 거고, 제가 지금 저그가 지금 너무 구리잖아요. 지금 히드라밖에 없으니까. 하흠. 일단 렙업을, 아니 공업을 좀 할까. 고스트 계열 강화. 히드라 팔고 유닛 하나 사고, 팔고 사고, 고스트. 유닛 공간 확보됐으니까 사고. 아, 공업을 좀 할까요? 마린 계열, 아칸 계열 이업. <clears throat> Dragoon을 팔든가 뭐 어떻게 해야든가. 이거 아칸이 빨리 삼성이 돼가지고 그 자리를 확보해야지 유닛을 좀 뽑을 텐데. 좀 <laughs> 곤란해졌네 이거. 열다섯 번 누르려면은, 아, 이거 삼십 원밖에 안 하는구나. 그렇게 안 비싸네 렙업이. 해. 오케이. 이거예요. 자, 삼성 아칸이 나왔습니다. 전체 계열 강화 나이스. 럴커도 팔아주는 게 맞나? 왜 삼성 아칸 내가 왜 똑같냐? 이거 일성이랑 구분이 잘 안 가요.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하이템플러도 한 마리만 더 나오면 삼성이고. 아, 이거 빡세네. 약간 이게 점점 뇌절에 가까워지고 있거든요. 제가 저그를 다 정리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게 가스로 나온 거라서 정리하기가 아쉽긴 한데 그래도 판매 비용이 어쨌든 있으니까요. 저그를 정리하고 고스트를 팔면 안 됐나? 이십오억. <clears throat> 나이스. 삼성. 자리가 많이 생겼고요. 저글링까지 쳐내죠 그냥. 이게 지금은 라인을 잘 막고 있는데도 뽑아야 하는 게 사실 뽑아야 합니다 이거는. 왜냐면 실제로 이제는 죽을 위기에 처했을 때 뽑기 하다가 막 정리하면서 하면은 그 피지컬 안 돼가지고 죽거든요. 최소한 뽑기는 해놔야 돼요.
열네 번 누르려면은 삼백 얼마 정도 쓰면 되는데 공업을 해도 되고, 결국은 원하는 게 사성 두 마리인데 드라군 쪽은 가지 말까? 너무 노리는 게 많단 말이에요 지금. 이러면은 인구수가 좀 진짜 장벽이에요. 근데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그 이봐요, 이게 팔 게 없잖아. 고스트도 정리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삼성 고스트 뽑아서 뭐합니까 사실. 이게 안 나와? 다 팔아야 되지. 좀 있으면 사성 나와요. 지금 사십삼 라운드고요. 시간이 여유가 없었네. 지금 사십삼 라운드라 빨리 해야 되네. 어, 조졌다. 이거 막혔는데요. 사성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러면?
됐다. 다 나왔어 일단. <coughs> 템플러가 안 나왔네. 다 나왔어. 사성 네 개거든요? 자, 사십팔 라운드부터 보스 라운드였고요. 사성이 팔이 기니까 중앙에다 두고. 아, 아, 씨발. 아, 이러면은 오히려 손해잖아, 이거. <laughs> 아, 아, 이게 유닛이 줄어들면 손해인데. 자, 어쨌든 사성 네 개, 백사십이업, 칠십팔업, 백십삼업, 백십이, 백이십이업. 쉬운데요? 두 판째인데. <laughs> 아니, 쉽네. 확실히 그 한 판 풀로 보고 그 클각이랑 어떻게 운영하는지 보면서 좀 공부하고 하니까 쉽네. 첫 판에는 뭐 삼 라운드에 죽고 구경만 했는데, 맞죠? 이지하게 클리어를 해냈습니다. 컷!